트라팔가 해전입니다. 이 해전은 천팔백오 년 시월 이십일일 정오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반나절 동안 이루어진 해전으로 영국의 넬슨 제독이 이끄는 스물일곱 척의 함대와 프랑스, 스페인의 연합함대 서른세 척을 이끄는 피에르 드 빌레부와 스페인의 트라팔가 앞바다에서 벌어진 해전입니다. 천팔백사 년 십이월 이일 나폴레온은 스스로 프랑스 황제를, 황제로 등극을 하고는 영국을 점령하고자 구만의 군대를 프랑스 해안에 집결시키고 있었으며, 또한 이들 군사를 영국 해안에 상륙시킬 이천 척의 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군대를 영국 해안에 상륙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영국 해군을 격파해야 하나 영국은 막강한 해군력으로 유럽의 모든 항구를 봉쇄하고 프랑스 군대가 바다로 나오는 것을 막고 있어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나폴레온은 영국을 침략하기 위하여 오 개월여 동안 준비하는 중에 오스트리아와 러시아가 연합하여 프랑스를 침략하려 하자 나폴레온은 일단 영국 침략을 포기하고 발등에 불인 오스트리아 러시아 연합군을 막기 위하여 천팔백오 년 구월 말 스페인의 카디즈 항에 있던 빌레브 제독의 함대에게 이탈리아의 나폴리의 군대를 상륙시켜 프랑스 육군을 지원하라는 명령을 내리자 이에 따라 스페인 프랑스 연합함대는 카디즈를 떠나 지중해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자 영국의 넬슨 함대는 이들을 격파하기 위하여 추적 끝에 시월 이십일일 정오경에 프랑스 스페인 연합함대를 스페인의 트라팔가 앞바다에서 따라잡으면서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시월 이십일일 정오경에 스페인 프랑스 연합 함대를 상대로 영국 함대의 기함 빅토리호에 타고 있던 넬슨은 공격을 개시하여 빌레브가 타고 있던 빅상토르호를 집중 공격하여 프랑스 스페인 연합함대의 중앙을 돌파하면서 승기를 잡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전투 중 넬슨은 프랑스 저격병에 저격되었으며 전투가 끝나기 직전 사망하였습니다. 이 전투에서 프랑스 스페인 연합함대는 서른세 척 중 이십 척이 침몰되거나 나포되었고 만 사천의 병사를 잃었으며 최고 지휘관 빌뇌브는 영국군에 생포되었습니다. 반면에 영국은 단 한 척의 함선도 손실되지 않았으며 넬슨 제독 포함 약 천오백 명의 병사가 죽거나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해전은 영국의 승리로 끝났으며 이 해전의 참패로 나폴레온은 영국을 침공하려던 계획을 접어야 했으며 영국은 강력한 해양국가로 거듭나게 됩니다.